아무리 백 세 시대라고 해도 오륙십 대가 되면 인생의 반환점을 돈 것이다. 인생의 반환점을 돌았다면 모든 면에서 자신에 대해 재정비의 시간들을 가져야 한다. 친구란 옵션 같은 것이다. 있으면 좋을 때가 있지만 없어도 아무 상관없다. 오히려 내가 더 자유롭고 편할 수 있다. 반평생이나 살아온 사람들을 바꾸기는 쉽지 않다. 꼭 누군가가 있어야 한다는 강박은 불행일 수 있다. 반환점을 돌았다면 죽음에 대해 몇 번쯤 생각해 보는 것이 좋다. 그저 나의 미래고 누구나의 미래이다. 그래서 돈이나 친구 같은 게 그다지 예전처럼 절대적이지 않다. 나는 지금 여기에 있고 나는 오늘 어떻게 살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 돈이나 친구는 죽을 때 가져가는 게 아니다. 누구나 혼자 죽고 이것은 모두에게 공평하다. 이는 나이 들며 관계를 정리해온 어느 구십 대 노인이 남겨준 말씀입니다. 오륙십 대가 되면 인생을 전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습득한 지혜가 뇌에 응축되어 있고 몸에 붙어있는 가장 지혜로운 나이입니다. 이 시기에는 더더욱 사람을 함부로 사귀면 곤란합니다. 쓸데없는 인연으로 인생 시간, 돈을 낭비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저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면 그게 다입니다. 인연에도 수명주기가 있는 법입니다. 그냥 순리대로 흘러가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시절 인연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하고 싶은 것 마음껏 하며 살아오셨나요? 인생 막바지가 되면 죽음보다 두려운 것이 후회라고 합니다. 무엇을 했더라면 좋았을 걸이라는 말을 남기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혼자서도 후회 없는 여생을 보내기 위해 해야 할 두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취미생활을 가지는 것입니다. 취미활동을 어떤 것을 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특히나 우울증은 시간이 많이 남는 순간 자신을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나이 들어 무기력감과 무료함을 느끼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취미생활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등산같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취미활동도 좋습니다.
하지만 성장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취미생활이라면 더욱 좋습니다. 일할 때는 마냥 놀면 좋을 것 같지만 노는 것 자체가 일반적으로는 성장과 반대이기 때문에 금방 자괴감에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놀더라도 성장하는 취미를 가지면 할수록 실력이 늘고 그 과정에서 자신감도 생기고 무엇보다 즐겁습니다. 악기 연주 혹은 컴퓨터 배우기 등 성장할 수 있는 취미는 정말 많습니다. 달리기나 스포츠를 하더라도 기록 단축을 목표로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너무 무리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취미 생활을 하던 어떻게 하면 이 취미를 하며 성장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춰보세요. 뜨개질을 한다면 점점 더 어려운 난이도에 도전을 해보고 요리를 한다면 조금씩 더 어려운 요리에 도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취미를 가볍게 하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성장에 초점을 맞춘다면 더 재밌고 자존감도 많이 올라갈 것입니다. 먹고 살기 바빠서 취미 활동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일만 하다 쉴 줄을 몰라서 나중에 시간이 생겼을 때 즐길 만한 취미 활동이 없어서 우울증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떤 분은 먹고 살기 바쁘지만 중고 기타를 장만해 하루에 십 분씩 연습을 하고 있다며 이렇게 짧게라도 취미 생활을 즐기는 것이 행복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것만 해결되면 해야지라는 생각보다 해보고 싶었던 취미가 있다면 제일 돈 안 들고 짧게라도 할 수 있는 취미를 시작해 하루하루 성취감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후회 없는 여생을 보내기 위해 알아야 할 두 번째는 자신에게 진실해지는 것입니다. 남들에게 좋아 보이기 위해 노력한 것들은 정말 의미 없다는 것을 나이가 들면서 깨달아갑니다. 많은 경험을 통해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싫어하는구나 하며 느끼는 과정이 스스로의 행복에 대한 감각을 날카롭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좋아하나요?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 말고 정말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 뭔지 우리는 스스로 진실해져야 합니다. 특히나 우리 부모님들은 누구의 아버지, 어머니로서의 책임만을 강요받고 자신의 삶은 뒷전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진실해지는 것을 어색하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는 습관적으로 타인과 비교해서 후회를 하곤 합니다.
그 과정에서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잊곤 합니다. 스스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에 솔직해져야 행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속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람이 좋다고 해서가 아닌 정말 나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우리는 꾸준히 찾아나가야 합니다. 이와 같은 깨달음을 우리는 살면서 자주 놓치곤 합니다. 비극적인 것은 이런 중요한 깨달음은 대개 죽기 전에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일상에 치여 우리가 놓칠 수 있는 중요한 깨달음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도서 너무 쉬워 놓쳐버린 삶의 다섯 가지 비밀을 통해 너무 쉽지만 놓쳐선 안 될 삶의 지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어떤 이들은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행복하게 죽는 반면 어떤 이들은 그렇지 못한 걸까? 행복을 발견하고 지혜롭게 사는 사람들이 간직한 비밀은 무엇일까? 가치 있는 사람으로 사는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지혜롭게 살려면 우선 삶의 두 가지 기본적인 진실을 알아야 한다. 첫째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제한되어 있고 얼마가 남아있는지도 알 수 없다는 점이다. 우리 앞에 백 년이 남았는지 삼십 년이 남았는지 누구도 알 수 없다. 둘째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이렇게 제한적이고 불명확하지만 이 시간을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 우리는 수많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다. 우리가 행복이라 부르는 경험을 만들어내는 것은 하루하루의 만족과 기쁨을 가리킨다. 하루가 저물 무렵, 우리의 삶이 막을 내릴 무렵 기분 좋은 피곤을 느끼고 싶은 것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하지만 행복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우리는 삶의 의미도 발견하고 싶어 한다. 행복이 하루하루 만족과 기쁨을 경험하는 것과 연관되어 있다면 의미는 삶의 목적이 있다는 느낌과 관련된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틀비틀 삶의 길을 걸어간다. 길을 가면서 배움을 얻고 종국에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발견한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야 삶의 대부분을 지나온 후에야 너무 늦어서 깨달은 것들을 실행할 수도 없을 때에야 비로소 지혜를 얻곤 한다. 더 많은 시간이 흐르기 전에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사람의 비밀들을 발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젊음은 놀라운 것이다. 젊은이들이 이것을 낭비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사는 방법을 터득하는데 평생이 거의 다 걸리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깨달을 즈음이 되면 삶이 끝나는 경우가 흔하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우리는 너무 바빠서 자기 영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시간을 거의 내지 못한다. 아내가 뇌졸중을 일으키기 전에는 우리 부부도 그랬다. 일하랴, 아이 키우랴 달력은 언제나 할 일들로 꽉 차 있었다. 당시에는 이런 생활이 별로 부산하게 여겨지지도 않았다. 그러다 아내의 뇌졸중을 계기로 우리는 먼저 삶의 속도부터 늦추었다. 그리고 서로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다. 덕분에 이전과는 달리 여러 가지 면에서 서로를 믿고 기댔으며 중요하지 않은 일들을 서서히 내려놓기 시작했다. 이처럼 우리는 때로 단순한 삶을 강요당해야만 비로소 상황을 분명하게 보기 시작한다. 삶에서 가장 큰 비극은 물고기를 잡는데 평생을 바쳤는데 그 물고기가 자신이 찾던 물고기가 아님을 발견하는 것이다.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살아라. 어른들의 이야기에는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말과 생각들이 있었다. 예를 들어 그들은 한결같이 이런 말을 했다. 당신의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진실해야 돼요. 자신이 어떤 사람이고 이곳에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자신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는 깨달아야 합니다. 의미 있게 살다가 행복하게 죽는 이들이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과 다른 점은 자신이 원하던 삶을 살고 있으며 가슴의 소리를 따르고 있는지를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물어본다는 것이다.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하고 자신에게 진실하려면 먼저 깨어 있어야 한다. 소크라테스는 성찰하지 않는 사람은 살 가치가 없다고 했다. 자신의 삶이 정도를 가고 있는지 끊임없이 성찰하지 않으면 결국 다른 누군가의 삶을 살게 될 위험성이 크다는 말이다. 그러면 삶이 끝날 때 평생 동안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길을 걸어왔다는 끔찍한 깨달음에 직면하고 만다. 누구에게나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길이 있으며 이 길을 따르면 행복을 찾을 수 있다. 행복한 사람들은 무턱대고 중요한 문제에 초점을 맞추지 않는다. 스스로에게 정말 중요한 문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 질문을 던진다. 자신에게 가장 먼저 물어봐야 할 것은 나는 지금 나 자신에게 진실한 삶을 살고 있는가이다. 가슴이 이끄는 대로 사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다.
자신의 가슴이 이끄는 대로 살려면 다른 목소리들을 잠재울 수 있어야 한다. 이 목소리들은 우리가 그들의 꿈대로 살기를 바란다. 자신에게 충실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 가운데 하나는 가슴의 목소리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훈련을 하는 것이다. 따로 시간을 정해서 중요한 질문들을 던져보아야 한다. 타인들에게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인정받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했던 일도 바로 이것이었다. 이들은 정기적으로 시간을 내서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았다. 후회를 남기지 말라. 우리는 결코 삶에서 완벽한 성공을 보장받을 수 없다. 사랑에도 언제나 거부의 위험성이 있으며 꿈을 조차도 실패할 가능성이 늘 존재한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으면 주어지는 건 실패뿐이다. 두려움으로 인해 위험을 피할 때마다 우리는 진정한 자기로부터 점점 멀어진다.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포기하는 건 후회의 씨앗을 심는 짓이다. 생애 마지막에 가장 피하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 모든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아마 후회일 것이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이 아니다. 삶을 충만하게 살고 하고자 했던 일을 충분히 이루었을 때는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 생을 마감하면서 가장 피하고 싶은 것은 무엇을 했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는 말을 남기게 되는 것이다. 후회를 남기지 않으려면 용기를 가져야 한다. 자신이 두려워하는 것으로부터 도망치기보다 원하는 것을 향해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삶이 떠안기는 불가피한 실망들도 이겨내야 한다. 나는 이백삼십오 명의 인생 선배들에게 삶의 중요한 기로에 대해 물어보았다. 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 분명하게 깨달은 점이 있다. 위험을 무릅쓰고 무언가를 시도했을 경우 삶의 마지막 순간에 이것을 후회하는 일은 없다는 점이다. 원하던 결과를 얻지 못했어도 말이다. 실제로 인터뷰했던 사람들 가운데 위험을 무릅쓰고 무언가를 시도했는데 그만 실패하고 말았다며 후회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 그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위험을 감수하고 충분히 시도해보지 않았다며 아쉬워했다.
후회를 남기는 것은 실패가 아니다. 두려움 때문에 실패의 위험성을 전혀 무릅쓰지 않으려 했던 자신, 시도조차 해보지 못한 일들이다. 살 만큼 살고 나면 위험을 감수해도 잃을 것이 훨씬 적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만약 일 년밖에 살 수 없다면 여러분은 어떤 모험을 하겠는가? 그냥 책상 밑에 숨어서 안전하게 살겠는가? 창가에 서서 쇼를 구경만 하겠는가? 현관 안락의자에 앉아있는 노인의 눈으로 자신의 삶을 바라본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겠는가? 스스로 사랑이 되라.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자신을 가치 있는 사람으로 여기지 않으면 행복을 발견할 수 없다. 자기를 사랑해야만 영혼이 건강할 수 있다는 말이다. 타인에게 사랑받을 수 없다면 나 자신이 사랑 자체가 되면 된다. 설명하기 힘들지만 타인들이 나를 사랑하는 문제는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할 수 없어도 내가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내 뜻대로 할 수 있다. 사랑을 구하기보다 나 스스로 사랑이 되기로 결심한 순간 커다란 변화가 일어난다. 인간은 하루에 평균 사만 오천에서 오만 오천 가지의 생각들을 한다. 내면에서 끊임없이 수다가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사람들 누구나 하루 종일 자신과 대화를 나눈다. 물론 대부분의 생각들은 따뜻하고 긍정적인 것들이다. 하지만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생각들도 많다. 나는 실패자야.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못 돼. 나는 매력이 없어. 난 뚱뚱해. 난 좋은 부모가 아니야. 나는 좋은 사람이 아니야. 이런 생각들은 자신에 대한 사랑을 훼손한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므로 우리 뒤에 있다. 어떤 일이 일어났듯 이것을 바꿀 힘이 우리에겐 없다. 하지만 미래를 바꿀 힘은 확실하게 갖고 있지 않은가. 천만의 말씀이다. 현재의 순간 속에서는 미래에 대해서도 아무 영향을 미칠 수 없다. 그런데도 우리는 미래를 걱정하느라 많은 시간을 허비한다. 이런 걱정이 불러오는 결과는 오로지 하나뿐이다. 걱정은 결코 내일의 슬픔을 씻어주지 않는다. 언제나 현재의 기쁨을 앗아갈 뿐이다.
행복한 사람들은 살아있음에 크게 감사하고 단 하루도 감사하는 마음 없이 허투루 흘려보내지 않았다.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하루하루를 별개의 삶처럼 여겨야 한다고 말했다. 하루하루는 목적지를 향한 단계가 아니라 그 자체로 목적지다. 하루 더 살아있게 된 것을 커다란 선물로 느낄 줄 알아야만 지금 이 순간을 살 수 있다. 단 한 번뿐인 하루를 낭비하지 않아야만 과거나 미래를 사는 식으로 이 하루를 망치지 말아야만 지금 이 순간을 살 수 있다. 그러려면 먼저 삶을 계획하지 말고 현재의 삶을 살아야 한다. 깨어있지 않으면 행복을 가져다 줄 것 같은 것들을 바라보면서 영원히 삶을 견디기만 하게 될 수도 있다. 어떤 조건이 충족되면 혹은 어느 때가 되면 행복할 것이라고 끊임없이 자신에게 최면을 걸면서 말이다. 그렇다고 아직 성취하거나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계획하거나 갈망하지 말라는 말은 아니다. 지금 여기의 순간 속에 살면 언제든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는 의미다. 이 점에서 내 강아지 몰리는 나의 가장 훌륭한 스승들 가운데 하나다. 여행 중이 아닐 때면 나는 매일 몰리와 함께 동네 뒷산을 오른다. 약 사십 분 동안 곧장 산을 올랐다가 다시 내려오는 것이다. 몇 해 동안 이렇게 산행을 하고 난 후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다. 몰리가 나보다도 더 이 산행을 즐긴다는 점이었다. 내게 이 산행의 목적은 그냥 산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것이었다. 산행은 만끽이 아닌 완수의 대상이었던 것이다. 나는 산행 자체를 의미 있는 행위로 보지 않고 더 오래 살기 위한 운동의 하나로 보고 있었다. 하지만 몰리는 산행 자체를 즐겼다. 다른 개를 만나면 멈춰서 인사도 나누고 무언가 흥미로운 것을 발견하면 충분히 그것을 탐색하고 장미 향기도 음미했다. 이로 인해 나는 목적지를 향해 기계적으로 발걸음을 옮기면서 내내 이리와 얼른 가자 하고 몰리를 재촉해야만 했다. 몰리는 순간을 사는 반면 나는 매 순간을 단순히 겪어내기만 하고 있었던 것이다. 여러 해 동안 나는 암에 걸린 사람들을 많이 만났다. 이들이 공통적으로 한 말 가운데 하나는 암 선고를 받은 후에 두 가지를 경험했다는 것이었다. 하나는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간다는 것이었다.
반면에 시간이 아주 느리게 흘러간다고도 했다. 갑자기 하루하루 모든 순간이 소중하게 여겨지면서 매 순간을 더욱 충만하게 살게 되었기 때문이다. 어느 것도 단순히 겪어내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고 하루도 하찮게 흘려보내지 않게 된 것이다. 몇몇 암 환자들이 암을 선물이라고 말한 것은 이 때문이었다. 사람은 살아온 대로 죽는다. 지혜롭게 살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진정으로 충만한 삶을 살았다고 느끼는 이들은 평화롭게 죽음을 맞이한다. 죽음을 두려워하게 하는 것은 충만한 삶을 살지 못했다는 후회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죽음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가리라는 것도 안다. 죽음의 존재를 인식하면 지금이야말로 살아야 할 시간이라는 점을 되새기게 된다. 실천하기에 늦은 때란 없다. 이제까지 자신이 살아온 삶을 판단하지 말고 앞으로도 계속될 삶과 화해해야 한다. 어떤 실수를 했건 얼마나 많은 후회들이 과거를 휘덮고 있건 오늘 새로운 나무를 심어야 한다. 지금까지 도서 너무 쉬워 놓쳐버린 삶의 다섯 가지 비밀을 통해 후회 없는 인생을 살기 위해 놓쳐선 안 될 지혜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저도 이 도서를 읽으며 평소 인지는 하고 있었지만 잘 실천하지 못했던 것들을 다시 성찰하는 시간을 가지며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정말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뻔해 보이는 말이라도 실천을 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영상과 이 책을 통해 정말 쉽고 뻔하지만 삶을 살아가며 놓치는 것들에 대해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